학개론, 예, 갑니다. 예, 요새 에이디 말파 엄청 흔하죠?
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것을 환영합니다.
예, 에이디 말파이트 보여드릴게요. 제발 니달리가 왔으면 좋겠네.
미니언 생성까지 삼십 초 남았습니다.
백만 스물네 살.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아, 마나 포션도 하나 더 챙겨서 갑니다. 에이디 말파의 핵심은 티암의 선 티암의 이후. 어, 뭐야, 안 사줘 왜? 뭐야, 이제 포탑 안에 들어가야 돼? 아씨, 우물 안에 이제 들어가야 살 수 있네. <clears throat> 어, 아이템 전도 바뀌었네요. 이거 이거 바뀌었어요. 아이템 뭐뭐 나왔지? 은쪽에 팔백오십 원 나왔네. 뭐야, top 왜 안 와? 아, 니달리 나왔네. 오케이. 때리고 지랄이야. 큐평. 아, 때려주세요. 저는 플라스크이기 때문에 괜찮습니다. 룬은 공속룬이고요. 예, 특성은 그냥 기본 에이디 특성입니다. 아, 이런 식으로 씨에스 잘 먹어주시면 됩니다. 더블유 삼마예요. 에이디는. 에이디가 얼마나 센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에이피 말파는 많이들 보셨을 거야. 근데 에이디 말파는 못 보셨을 거야. 음.
E 찍고요. 예. 어, 로아나 어서와. 라인 당깁니다. <clears throat>
퍼스트 블러드.
어, nice. W 찍고요. 평, 평, 점화, 평, 쫓아가서 평, 이렇게 쫓아주시면 됩니다. 쫓아주세요. 아, 좋아요. 이렇게 쫓아주시면 됩니다. 힘든 거 없어요. 말파이트 존나 셉니다. 에이디 말파이트. 빰따구 시어머니급이에요. 시어머니 빰따구급. 한 대 맞았다 하면 턱 쪼가리 그냥 바로 날아갑니다. 턱관절 바로 부서져요. W 찍고요.
아군이 당했습니다.
아, 큰거. 좋아요. 응. 빰따구 시어머니급. 예. 시어머니의 사랑이죠. 예. 빰따구로 때려줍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첫해는 곡괭이 뽑아줍니다. 곡괭이에 이은 선티함에 이렇게 가주시면 됩니다. 자, 이렇게 하고 라인 좀 복귀합니다. 이제 빰따구 엄청 세요. W 키는 순간 딜이 엄청 세져요. 백육십으로 올라가죠. 백이십삼에서 금방금방 올라가기 때문에 이거 다 찍는다 생각해보세요. 예. 최홍만급이에요. 최홍만급. 시어머니였지만 이제 최홍만급으로 변하기 때문에 주먹이 한 대 맞으면 그냥 잡니다. 잠 안 오시는 분들, 예, 제가 재워드릴게요. <clears throat> 육 렙 되면 엄청난 폭풍이죠. 예. 말파이트 특유의 그 육 렙 스킬 바로 뺑소니, 예, 뺑소니 아니겠습니까? 지도새도 모르게 바로 뺑소니하고 도망갑니다. 자, 이제 육 렙이 다 돼갑니다. 니달리 뭣도 모르고 설치죠 지금. 음. Q로 딜결 좀 해놓습니다. 뭐야, 롤 배경은 바뀌었네. 소환사였고 그 배경은 바뀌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육 렙. 이거 하나 먹으면 육 렙이에요. 자, 들어와. 들어와. 니달리 창 맞췄잖아.
새끼 까불고 있어. 공속도 제가 지금 공속론을 껴가지고 엄청 빠릅니다. 빰따구가 진짜 진짜 빨라요. 와리가리 안 보일 정도로 빨라요. 원, 투 보세요. 공속론 와 빠르죠? 엄청 빠릅니다. 지금 킬각을 안 주는데 씨에스 차이 많이 날 거예요. 지금 스물다섯 개, 사십일곱 개.
적을 처치.
나올 생각을 안 하니. 씨에스 파밍합니다. 무서울 게 없어요. 엄청 세기 때문에 W 또 치습니다. W 선마예요. W 다음에 E 선마 해주시면 됩니다. 어, 핑와 게이드 덕과 함께 깔아놨네요. 아이고 표창. 자, 오너라 그래. 안녕. 쫓아가서 빰 따고 한 대 더.
적을
아, 깔끔하죠 형님들. 네. 이게 바로 에이디 말파이트. 나쁜 녀석들 금방 죽어요. 예, 그냥 죽습니다. 애놀이 없어요. 자, 티아메 뽑아옵니다. 에이디 말파이트가 얼마나 센지 제가 보여드릴게요. 티아메 갔으면 이제 끝났어. 어, 티아메 일 번으로 올려주시고요. 와드 두 개 정도 삽니다. 이제 여기 우물 안에서만 사줘요. 예, 그렇기 때문에 꼭 우물에서 사주셔서 라인전 복귀합니다. 예, 플라스크는 필수죠. 어, 애쉬 잘하는데, 어, 예, 엄청 셉니다. 그냥 보이면 죽어요. 이제 티아메 나왔기 때문에 궁 들어갔다 하면 그냥 죽습니다. 그냥 풀피 그냥 다 까져요. 점화까지 있기 때문에 궁 돌아오면 바로 원킬이에요. 왜냐면 얘가 도주기가 있기 때문에 좀 잡기 까다롭죠. 만약 뚜벅이었으면 그냥 죽었어요. 자, 이 찍고요. 이 새끼 까불고 있어. 티아메를 돌려주시고 피업합니다. 자, 와드 박으러 왔네요. Q 하나 딱 굴려주시고 저도 와드를 박습니다.
까부지마. 너와 나의 클래스는 달라. 이쪽으로 나오겠지. Q 하나 탁 굴려주고. 아이고, 도망가기 바쁘다 니달리. 에이디 말파를 우습게 봤어 넌. 자, 궁 십 초 하이라이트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지금 꺼죽꺼죽거리고 있죠 지금. 궁 십 초 바로 잡아요. 보여드릴게요. 궁 이 초. 자, 니달리 저세상 가기 궁 이 초. 다 갑니다. 타, 타. 잘 가요. 자, 이렇게 잡아주시면 됩니다 형님들. 예, 깔끔하게 잡았죠. 예, 바로 한방입니다. 공속도 엄청 빨라가지고 티아멜까지 돌려주시면 딜이 엄청납니다. 에이디 말파. 아, 주먹 보세요. 예, 타워 금방 깨져. 잭스랑 뻥 갑니다 그냥. 엄청 셉니다. 예, 이거 맞아도 피업하면 됩니다. 피업이 금방 되기 때문에 니달리 아무것도 못하죠. 자, 집 갑니다. 니달리 속도 못 쉬어요. 와드는 개풀. 정글 와도 저 이 대일로 이겨요. 아, 이거 티아멜까지 뽑고 가고 싶은데 이거 히드라. 에, 이거 하나 팔고 이제 포션 필요 없죠.
적을 처치.
자, 육백 원 다 왔어요. 뽑고 갑니다. 자, 이제 나왔습니다. 히드라 끝났습니다. 이제 히드라 다음에는 이제 펜덴 공격속도 치명타를 올려주시면 돼요. 예, 숨도 못 쉬는 부분이죠. <laughs> 오, kiting. 오, kiting. 안 죽겠는데? <laughs> 오, kiting. 오, 야, 정훈아 kiting 좀 하네. <laughs> 아, 니달리 없어졌어요 지금. top을 버리고 어디 내려갔나? 자, 일, 일을 또 찍습니다. 미드가 있네요. 자, 더블 키면 이백오십사, 백팔십일에서 이백오십사가 되는 부분이죠.
포탑을 파괴.
와, 포탑 그냥 날아갑니다. 니달리의 자존심을 무너뜨렸어요. 어, 창도 날라왔죠. 난 여기 있다 지금 말하고 있는 거죠. 안녕 니달리. 와, 보세요. 피가 다 달았죠. 자, 이제 궁 넣습니다. 깜짝 선물로. 자, 이렇게 넣어주십니다. 숨 못 쉬어요. 자, 오예, 히드라 돌려주시고 피업.
전장
자, W로 이 차까지 밀어주십니다. 아, 간단하죠? 예. 좀 간장 좀 빨아주고. 음, 빠져요.
전설의 출현.
적을 처치했습니다. 적 더블 킬.
어허, 이거 무슨 물인가요? 어, blue good. 그냥 녹아요. 피가 안 까지죠? 왜? 히드라가 있기 때문에 피가 빠질 수가 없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렇게 먹어주시면 됩니다. 먹고요. 어, 똥개 이런 이 싸가지 없는 새끼를 봤나? 이 새끼야 죽을라고. 씨, 일로와. 일로와 이 새끼야. 포탑 다 맞아줄게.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일로와. 자, 피업. 피업 해주는 부분이죠. 똥개 새끼 오다 뒤졌어요. 어, 뭐야 뭐야. 어, 형님 잘못했어요. 깡패인 부분 맞나요? 예.
되었습니다.
개피로 잡았습니다. 자, 공속.
적을 처치했습니다.
자, 이렇게 펜대는 가주시면 됩니다. 자, 신발 하나 살게요.
포탑을
<laughs> 월쿵 데미지는 들어오지도 않네. <laughs> 그냥 죽습니다. 디, 설마 여기 딜도 갔는데도 궁이 데미지가 하나도 안 들어왔죠? 제 말파이트 껍질도 못 벗겼어요. 아, 성룡아 어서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어, 어제 늦게 잤어. 어, 미안해. 어, 너무 늦게 자가지고, 아, 이제 일어났다, 야. 미안합니다. 열두 시 방송인데, 에, 한 시에 킨 점 죄송합니다. 아, 정말 죄송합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어허, 저런 말파이트가 출동합니다. 이 세 명을 다 잡아 죽일 수 있어요. 저 혼자서.
아군이 당했습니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잘 지냈니? 깡패 왔다. 일로와, 새끼야. 뭐야, 이건 또.
적을 처치.
안돼!
적에게 당했습니다.
아, 구백칠십 원 안되네. <laughs> 니달리 킬 줬다. 나이스.
낯선 공간에서 비로네 너와 나를 비롯해 책상 서로서 가득 채운 증거물을 사연 쓴 듯 우리에게 긁어대 지우네 이별 후에 님들어서 배우게 이별한 곳 손내 밑바닥을 봤니 이미 털어놓을까 미리 울어봤니 사랑에서 지는 거 지겹다 못해 싫어.
<laughs> 오케이, 펜 나왔습니다. 이제 끝났어요. 말파이트의 핵심은 이 두 개죠. 유령무희와 아, 굶주린 히드라 뽑아줍니다. 자, 이제 top 라인 가서 이제 씨에스 먹어주고요. 음, 니달리 초기화 개이득이죠. 어, 안돼, 내 타워 저리가, 못쓸 놈들아. 어, 속도 엄청 빠르죠, 공속. 엄청 빠릅니다, 이제. 박수를 칩니다, 이제 박수를 쳐.
전설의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자, backdoor 합니다. Backdoor 엄청 빠르기 때문에 backdoor를 합니다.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타워 금방 나가요. 어, 아프군.
아군이 당했습니다.
제가 왜 이렇게까지 했나 궁금하신 분들이 많을 거. 어휴.
전설의 취. 적을 처치했습니다.
이런 식으로 잡아줍니다. 족밥이죠? 예. 제가 피가 적다고 해서 족밥은 아닙니다. 니달리 정도야 뭐 사뿐사뿐. 어! 어씨, 놀래라, 씨. 빵꾸 낄라고?
적을 처
아, 이렇게 죽여줍니다. 깡통 새끼. 족밥이죠? 내 피 없다고 자꾸 덤비네요, 애들이.
소환사가 다시 연결되었습니다.
피업, 피업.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피가 금방 찹니다. 어디 모랑을 써, 이씨.
적에게.
아우, 까비. 워이, 너프했어? <clears throat> 그냥 공속 너프. 아, 아이오니아 가고요. 네, 들어오신 님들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clears throat> 워이, 핵 너프. 추천과 즐겨찾기 한 번씩만 좀 눌러주세요, 형님들. <clears throat> 조용히 해. 혼자, 혼자 해결한다.
적을 처치했습니다.
그냥 해결합니다. 뭘 뜸들입니까? 저, 해결, 저 혼자 해결합니다. 어!
적을
아, 이런 똥개한테 물리다니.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데
신성의 검. 신성검? 없는데? 신성검 없어지지 않았나? <coughs> 신성이가 없어졌어.
적을 처치했습니다. 더블 킬.
뭐야, 끝났네. 아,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